안녕하세요. 양정숙 의원입니다. 저는 과학기술 방송통신위원회 상임위원으로 있습니다. 제가 과방위를 상임위로 하면서 가장 역점을 두고 있는 것은 가계통신비 인하입니다. 집집마다 가계통신비 부담이 아주 클 텐데요. 가계통신비 인하는 대통령의 공약사항이기도 합니다. 예, 휴대폰을 이제는 꼭 이동통신사 대리점에 가지 않고 아울렛에서 사거나 아니면 자동 판매기에서도 구입할 수 있도록 완전 자급제가 달성이 된다면은 가계통신비 인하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리고 4차 산업혁명 디지털 뉴딜을 맞이하면서 이제 완전히 새로운 세상으로 가게 되는데요. 빅데이터를 이용해서 AI 알고리즘을 개발해서 국민 생활의 삶의 질을 더욱 향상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또 최근에 구글 인앱 결제가 문제되고 있는데요. 안드로이드 체제와 iOS 체제가 독과점 체제를 이루면서 국민들이 음악을 듣거나 게임을 하거나 이럴 때 수수료 30%를 부담하게 됩니다. 이 반독점의 불합리한 부분이 있는 부분은 공정체제로 가도록 이 부분에 대해서도 힘쓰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과학기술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으로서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